저 석궁 되게 많이 늘었어요, 시청자분들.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일 등 할 수 있죠. 이, 이, 이 멤버라면은.
네?
할, 할 수 있지.
엥! 이 거리도 헤드 가능합니다.
어, 어.
아, 누가 때려?
<clears throat>
아, rating 초기화 됐어? 어.
와우.
아, 아이 다 쪼개야 됐어요?
네, 그렇대요.
저희 어디 원하십니까?
어쩐지. 할 수
어,
어디로
있어요?
우리,
갈까요?
저희 아파트는 어떨까요? 여기?
학교?
거기요?
아, 여기 어디야? 아파트인가?
학교, 학교
아파트, 아파트.
아, 오케이.
옆구리? 오, 좋아요.
오케이, 그럼 저기로 갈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떨어, 오케이.
<laughs> 어, 뭐야, 다 떨어졌네?
네.
뭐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근데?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한 팀이 있어요.
학교 간다, 쟤네. 아, 있네. 학교에.
있다, 있다, 있다. 아, 여기도 아파트에도 있다.
있다, 있다. 아파트에 있다.
어, 무서워.
걱정하지 마세요.
맥킴 오빠 무섭, 무섭대.
뚝갑 해드릴게요.
빨리 지켜줘야지, 오빠가.
아, 뚝갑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오빠가 또 까맣지 마.
와. <laughs> 어, 저, 저, 저 너무 가까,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어머, 어떡해, 어떡해. 개 많은데? 나 왜 옷 벗고 있지, 근데?
어, 여기 한 명.
언니, 저 왔어요.
어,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오!
아싸.
오메키님 거기 옥상에 하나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려갈 거예요.
아싸, 킬.
오케이, 나이스.
둘이 깡패네.
어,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오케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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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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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이 대 일.
펀치.
넌 뒤졌어. 어, 존나 뛴다.
어디가? 새끼야. 쟤 막 도망가는데? 올라갔다, 올라갔다.
갔어요?
총 먹는 거 아니야? 총 먹는 거?
두 분이서 깡패인데?
오, 잘 싸워, 잘 싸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걔 총 먹었어?
저기 무기 있어요, 언니, 언니.
총.
이거 무기 있어, 무기 있어.
무기 있다고, 무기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랬어. 괜찮아.
거기 지금 못
어딨어, 어딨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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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따줘요. 언니들, 언니들 지금 거기 못 따드립니다, 언니들.
아니요, 저희가 알아서 다 해결했습니다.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역시 귀한 언니들. 와하, 오진다.
오, 다 죽였네? 나이스.
네. 어.
오, 나!
<laughs>
오, 총소리 나, 총소리 나.
나, 나! 나 들었어!
아, 진짜!
잘 가시고요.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나 쪼고 있어!
네, 잘 가세요.
한 명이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언니, 저 사 배 있는데 줄게요.
어,
저 어차피 잘 못 써요.
나도 총이 없어. 야, 얘 가지고 있어.
아, 그럼 나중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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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어, 어, 누구지?
우리 빨리 총 줍자, 총 줍자. 총을 먼저 주워야 될 것 같아.
네.
아! 두 명이야!
<laughs>
<laughs> 저, 저기 겁나 고통스러운데 저기. 어, 저기 같이
한 명 잡았는데 한 명 더 있어! 아!
아, 아, 너무 몰라.
잠시만.
아!
아이고.
있어요.
그는, 그는 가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아니, 동료애, 동료애 없어요? 여러분들?
볼게요.
네.
원래 총소리 나면 막 도와줘서 도와주는 거 아니야?
아, 저희 그런 거 없어요.
어, 이쪽 집에, 이쪽 집에 있다, 사람. 나 있던 집에 사람 있어요.
왜 언니?
근데 쟤가 내가 기절시킨 애 나 죽이려다가 쟤가 자기 팀 죽였어. 한 명.
예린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리 모여 있어야 돼.
언니 어딨어요?
나, 그 집.
오, 예림님 이거
아까 그 집 맞...
우리 노란, 노란 핑 보여, 노란 핑?
더워서 그런가 화끈하게 입으셨네.
네네네. 아.
오, 어디 쏘는 거야, 어디 쏘는 거야?
<laughs>
오,
나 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컷!
아, 있어, 있어, 있어?
오! 걔가 나 죽였어!
잡았어, 잡았어?
걔가 나 죽였어요! 걔 죽여주세요.
<laughs> 걔 죽였어요, 뭐야.
또 있다, 또 있다!
언니, 여기 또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예림님! 예림님!
아, 진짜! 아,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아, 진짜!
Oh my God! Oh my God!
아, 맙소사.
어, 왔다, 왔다.
아, 이 새끼들 붙어 있었구나.
그가 왔다. 열, 연륜의 끝판왕 그가 왔다. 복수해주러.
과연 그의 샷발은
좀 성급하게 쏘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보지 말아주세요. 창피하니까.
<laughs>
저희 눈, 저희 아무, 아무도 안 보고 눈 감고 있어요. 화이팅! 일 등!
삼 살려! 빨간 옷이 너무 튀니까 버리고.
오.
됐어. 헬멧이 없어서 도망간 겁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다시 가시나요?
아니요.
어딜 가, 어딜.
쫄아서 못 갑니다. 침착하게 적을 기다린 후 엄마가 말씀하신 것처럼 더블 배럴 먹고. 뭐야?
네.
어, 뭐야?
네.
누가 문 닫았어? 귀신이야.
적이 분명히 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템파밍이 아직 안 됐고 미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죽을 순 없죠.
미션을 늘 생각하세요. 네. 오백 개, 오백 개, 오백 개. 도합 이천.
어, 이천 개!
<laughs>
이천 개가.
저, 저희도 그거 걸렸습니다. 미션 저희 방도 똑같이.
어, 진짜요?
오,
몇, 몇. 아, 그러면,
똑같이?
저희, 저희도 오백 개. 이기면 대박입니다.
천, 천 개씩.
저희, 저희 이기면 오늘 방송할 수 있어요. 그냥 바로.
와, 제가 지금 벌었다.
와!
<laughs>
아, 이거 분명히 있는데.
혹시 여기서 뭐 다르게 혼자 시크릿 미션 <laughs> 진행하고 있는 분들은 없죠?
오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여쭤보는 거예요. 그 팀워크 확실한 거죠?
이거 저 게임 좀 오래 해도 됩니까?
아, 그럼요.
괜, 괜찮나요? 저 게임 좀 오래 해도?
아, 그럼요. 편하게 하세요.
아, 괜찮죠, 괜찮아.
나, 나, 아니요, 진짜, 제발 해주세요. 일 등.
오케이.
네.
좀 멋있는 척 좀 할게요.
뭐, 뭐 소리 들린 것 같은데요, 근데?
네.
아닌가?
알바 아니에요. 먹는 게 우선이에요.
나, 저희 조용할게요.
오,
경제하면 아닙니다. 없다. 와, 최소 세 명인데?
와, 대박.
와, 상남자다.
와, 와, 샷발 미쳤다리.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제 사이가래요.
어, 저 사이가 별로 안 좋아해요. 차라리 더블 배럴이 훨씬 나아요. 파츠 없으면.
아.
저는 그렇더라고요.
아니, 형님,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가 없어요.
응.
쑥,
제가 좀 약간 쫄, 쫄 그런 느낌이라.
되게 쑥스러워하시면서 말하시네.
아, 이거 주변에 보고 있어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 아, 석궁이 안 나오네. 아. 왜, 왜 다들 이렇게 조용하세요?
사플 망해될까봐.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그, 이기셔야, 예, 지금 롯데리아 시키려고, 시- 롯데리아 시키고 있었어요, 롯데리아.
아, 오케이, 오케이. 시키십시오.
예. 관전할 때 입이 심심해가지고. 제가 저녁?
뭐 드세요, 근데?
로, 롯데리아요.
뭐 시키셨어요, 거기서?
안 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맨날 시켜 먹는데, 쉑쉑 치킨이랑, 스틱이랑, 콘샐러드요.
쉑쉑치킨?
네.
오,
아, 이거 나가지 못하겠네.
편하게 하세요. 괜찮습니다. 에이스예요, 형.
그럼요, 우리는
<clears throat> 형님이 저희 에이스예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무빙 와리가리 빼꼼빼꼼 보니까 진짜 고수신 것 같아요.
아, 저 잘 못해요. 진짜로. 저도 아직 한참 멀었어요.
헛밥!
어, 또 걸쳤다, 자기장. 아닌가?
네, 걸치긴 걸쳤는데. 아, 이거 아까 세 명이 안 빠진 것 같아서 나가지 못하겠어.
세 명?
아십니까? 사풀? 입상이 없어요. 약간 일 킬 안에 말고 다른 애가 있어가지고 못 나가겠다니까. 아, 봐봐. 이제 딱 나가잖아? 없어, 없었어. 아, 내가 쫄보였어. 내 긴장했어. 미안하다, 친구들. 시청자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우리가 두 명 잡고 두 명 남은 거 아니었었나?
세 명, 제가 세 명 잡았으니까 한 명인데? 아니, 그래도 한 명 잡으셨잖아요. 다 잡은 건데, 네 명?
어? 아, 그런가?
응.
생각해보니까 저랑 언니가 펀치로 두 명 죽였고, 그 다음에 제가 한 명 데리고 갔고, 그 다음에 탱규님이 방금 한 명 죽였으니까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무도
<laughs> 이거,
아, 다른 팀 있었어요. 다른 팀이.
또 있었어요?
다른 팀?
아, 와, 누구 왔구나.
아, 제발 그렇게 그냥 말을 해줘요.
아! <laughs>
내가 뭐가 돼.
아니, 저는 줄 알았거든.
내가 뭐가 되냐고. 섀도우 복싱 한 거잖아.
어. 아, 개웃겨.
산에, 산에서 살림살이 한번 차려보겠습니다.
파이팅. 하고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 난 마실 것 좀 갖고 올게요. 토레타 좀 갖고 올게요.
오케이, 여기가 좋겠어. 사운드가 들린다.
마셨어. 마임님 고맙습니다.
네?
아, 마임님 별풍선 칠십칠 개, 칠 더하기 칠은 예요미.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마요님, 마요님 일 더하기 일부터 다시 보고 싶습니다.
와, 진짜 좋은 오빠다.
부탁 좀 드릴게요.
<laughs> 아유,
지금 시간이 비거든요? 참 여기 좀 짱 박혀 있어야 돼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나 지금
이렇게 아- 다음 판부터도.
핸드폰으로 지금 오메킴님 방송 보고 있는데 장윤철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는 사이라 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알아요? 아, 아는 사이예요?
네, 아는 사이로. 네.
어떻게 알아요?
아, 찜콩이 hi.
어,
뭐야, 어떻게 알지?
옛날에 그 탐방 오셨었어요, 탐방.
아, 진짜요?
네, 네.
왕관방이 없냐, 다 갔냐? <laughs> 예린님 방까지 갔네.
<laughs>
예린님, 그 스- 스타비제이들이랑 많이 친하죠? 아닌가?
어, 아니요. 저는 윤철님이랑, 네, 어, 윤철님이랑밖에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같이, 아, 아, 연, 연보, 연보성 오빠, 태경 오빠 있구나. 아이고, 아이고.
음.
오빠랑, 그 다음에 또는 없는 것 같은데. 아, 강은호. 강은호는 스타가 아니잖아.
아, 아, 은호랑 합방하셨다는데.
내가 고라니가 될 상인가?
아, <clears throat> 네, 음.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아, 배고프네.
어.
보겠습니다.
어이, 가시나요? 전투하러 가시나요?
잠시만요. 여기에서 대상입니다. 지금 조심해야 되거든요.
어,
난 마우스 어디 갔지?
들린다, 들린다. <clears throat> 와, 오늘 축구 일 안전 있다는데 그거 응원하듯이 응원하게 된다.
그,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는 거야?
아, 너무, 아, 너무,
아무도, 아무도 대꾸를 안 해줘서 <laughs> 민망할까봐.
너무 정적 일어나길래.
응.
아, 그렇구나. 오늘 축구 있나 봐요? 오, 그렇구나. 대박, 대박.
아, <clears throat> 응?
뜨랑아, 너 여기 세 분, 아, 여기 총 네 분 중에 나랑 제일 안지 오래됐지?
응. 나? 어, 그렇지.
어, 아, 너, 너가 좀 잘 컸다.
저랑은 오늘, 오늘 안 사이라 가지고.
아, 진짜요?
제가 오늘 별풍선 쏘고, 그래요? <laughs> 이랬어요.
아, 뜨랑, 뜨랑이한테 찾아가신 거예요?
오늘 로, 네.
알려달라고?
네, 제가 간 거예요. 네, 제가, 네.
아,
아이고, 한주님 고맙습니다. 제가, 그, 혼자 하기 너무, 원래 롤할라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네.
어. 근데 이거 좀 소문,
원래는 롤 비제이십니까? 다른 분들도?
저는 스타 비제이예요.
저, 저만, 네.
틀리구나. 하트랑님은 저기 배그 비제이시고
음, 네. 롤 하다가 넘어왔어요, 저는.
음, 다 틀리구나.
잡다리하게 다 모여있네요, 지금.
그러게요. 아, 저도 롤은 했었어요. 근데 많이 못해서. 네, 그래요.
저, 저 두 판 지면 실버인데, 저만큼 못 하시나요?
티모 했었는데.
난 하이머딩거, 자크랑.
아, 트롤, 트롤이시네. 다들. 하이머딩거, 티모. 메타에 맞는 챔프를 하세요.
괜찮아.
메타에 맞는. 롤챔스에 나오는 챔프.
음,
티모로 다이아 사였어요.
난 다이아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뛰어내릴게요. 머리 박고, 제가, 저, 저 엎드려 뻗칠게요.
어디 실버가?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 나는 팀워 딩거 하신다길래 나랑 비슷한 사람들인 줄 알았어.
굉장히 좋아.
아, 눈물 나.
오.
아, 근데 음료수가 없네. 자기장 빠른 많이 받았네. 아, 음료수만 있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오늘도 삼십일 명밖에 안 남았는데요?
딱 고수. 이것도 근데 움직여야 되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번 판, 이번이 위험합니다.
화이팅. 근데 이거 빡겜 스쿼드인데요? 저희 예능 아닌데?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건지.
네?
핵빡, 핵빡겜 스쿼드인데? <laughs> 아, 지금까지 우리 빡,
누, 누가 예능이래, 누가.
우리 빡겜 하지 않았어요? 그쵸? 어.
와, 우리 진짜 완전, 어, 주먹으로 두 명 죽이고 막 그랬는데, 지금.
어. 오.
장난 아니었어. 여포였어, 진짜로.
한 명 달려가던데요, 거기로?
네, 한 명 더 있을 것 같아서 못 샀어요.
누가 달려가?
어, 또, 또 달려간다.
걸렸다.
아, 하나 더 있다.
나이투, 나이투?
뭐, 뭐가 나이스야?
<laughs>
뭐, 뭐야? 뭐, 뭐야?
아, 아니, 아니, 그게 에임이 좋으시던데, 에임이?
몇 개 받았어?
아.
아,
기절이에요. 저거 죽을, 저, 저거 아마 팀이 살려줄 건데.
어, 저기,
오,
어,
어, 사망 떴다.
들끼리, 지- 어, 사막 나이스.
오. 우리 중에 제일 고수인 것 같아. 약간 사방, 팔방 보는 게.
어, 어. 샷발도 제일 좋아.
저희랑, 저희랑 비교가 안 돼. <laughs> 우리 중이라니요. 지금 혼자 다 하고 계시는데. <laughs> 그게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 근데 아까 그거는 절대 안 쓰시는데요? 좌삼삼 우삼삼?
사삼삼 오삼삼. 아, 왜 안 쓰세요? 아니, 쓰지 마세요. 제가 죄송해요. 화이팅 하세요.
오메킴님은 다, 어머.
오, 뭐, 뭐 있었어요?
오, 모르겠네.
어.
뭐가 있었어?
기절은 시켰는데 팀이 있어가지고 가질 못해요.
우와. 봤는데.
오,
아,
아,
아, 어쨌든,
아.
까비.
뭐.
와, 근데 혼자서
오, 맞아. 개 잘했다.
저희도 진짜 잘해볼게요.
어, 진짜.
오메킴님, 감 잡으셔야죠.
아, 진짜.
맞아, 쟤 혼자서
이거 이제,
분발하겠습니다.
계속.
어, <laughs> 슬슬 가.
아, 진짜 분발할게요. 이제.
아, 진짜 잘하신다.
아닙니다. 저도 잘 못해요.